안녕하세요, 김선비입니다. 오늘은 클레이 타입의 제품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클레이 타입 제품들은 우리가 그냥 일반 시중에서 판매되는 이렇게 클레이 하드 왁스, 그라펜에서 나온 이것도 있고요. 아니면은 브로앤팁스에서 나온 시멘트 클레이, 이렇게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제품들부터 미용실용으로 나온 제품들까지 다양한 제품들이 있고요. 포마드에서도 이렇게 브로쉬의 클레이 포마드라던가 아니면은 리우젤의 클레이 매트 포마드, 뭐 이렇게 많이 있죠. 클레이란 이름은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 범위가 좀 넓어서 뭐가 뭔지 좀 구분이 안 될 수도 있는, 그럴 수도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경계가 그렇게 명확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클레이라는 그 제품군 자체가 되게 오리지널 느낌의 그런 클레이가 있는 반면에 요즘에는 이거에 클레이라는 이름을 붙여도 되나 라는 조금 애매한 것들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클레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제품들을 쓰면서 이런 부분들이 좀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 이런 걸 느꼈던 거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일단 클레이라는 이름이 먼저 나왔을 때 딱 떠오르는 거는 세바스찬 클레이라는 제품이 제일 먼저 떠올라요. 저는 그 제품을 굉장히 좋아했었고 요즘에 좀 안 쓰다가 재구매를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세바스찬 크래프트 클레이를 되게 인상 깊게 생각한 이유 중에 하나가, 원래 우리가 뭐 왁스라던가 이런 걸 쓸 때는 이렇게 퍼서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부드럽게 녹여서 보통 많이 사용하는 반면에 크래프트 클레이는 긁어서 사용하는 제품이었었거든요. 긁어서 손으로 비벼서 녹여서 그렇게 사용하는 제품이었어서 그 예전에 쓸 때도 되게 감성 있는 느낌이다, 독특하다, 특별하다, 그런 느낌을 많이 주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클레이, 파이버 이 두 종류 제품들은 항상 새거 나올 때마다 특히 더 관심이 많이 가는 제품군이거든요. 저 같은 곱슬머리한테는 클레이 타입 제품들이 내주는 그런 무광택의 느낌이 제가 원하는 느낌과 되게 잘 맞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무광택의 거친 느낌부터 부드러운 느낌도 가능해요. 제품에 따라서 조금 표현되는 느낌이 다른데 기본적으로는 좀 무광택에 가까운 그런 표현, 바른 듯 안 바른 듯, 어쩌면 정말 바른 티를 안 낼 수 있는 제품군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습기라던가 이런 거에 조금 비교적 다른 타입들, 뭐 크림이라던가 이런 타입들보다는 조금 강한 느낌이 있어서 세팅력과 지속력이 강한 편에 속하죠. 대신에 이제 그런 특징들인 반면에 다른 타입들에 비해서는 세정력이 조금 아쉬운 경우가 많고요. 굵고 강한 모발 자체의 힘을 꺾는 힘이 약해요. 그래서 클레이 타입을 잘못 사용하시면은 되게 떡지는 현상이 많이 발생할 수 있어요. 많이 바르긴 발랐는데 기름은 점점 모발에 더해져 가는데 머리 만져보니까 세팅력이 별로 안 느껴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뜨는 옆머리를 누르겠다, 모발을 되게 선명하게 표현하고 싶다 할 때는 좀 아쉬울 수 있죠. 바른 듯 안 바른 듯 센스 있는, 뭔가 센스 있어 보이는 스타일링들이 있잖아요. 많이 꾸민 것 같진 않은데 저 머리가 그냥 나올 수 있는 머리는 아니야, 그런 느낌들.
그런 느낌을 표현하는 데 좋았던 것 같아요. 뭔가 손가락이 지나간 듯한 그런 느낌들 있죠. 힘을 너무 준 것 같진 않은 그런 느낌을 줄 수도 있고요. 또 반대로 그런 머리가 조금 길이가 있을 때는 그 넘어간 느낌을 그 가닥가닥이 잘 보이게 드러나게 해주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름이 왔을 때는 세정력이 너무 좋지 않은 클레이 타입으로 좀 쓰려고 하는 편이에요. 제습 정도 어느 정도 가능하면서 세정력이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습기라던가 이런 걸 좀 버티면서 모발에 무게감을 주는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막 습기를 먹으면서 모발이 같이 축 처지는 그런 현상들이 다른 타입들에 비해서는 훨씬 낫거든요. 특히 세정력이 강조된 타입들이 습기가 많고 더운 우리 한 여름에는 모발이 되게 흐물흐물해지면서 그 강하던 제품들도 힘을 많이 잃는 느낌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렇다고 유성을 쓰자니 이마도 넓은데 여기에 땀이 가득 차 있는데 모발까지 반짝거리면은 그냥 땀에 젖은 듯처럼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클레이로 조금 부스스한 차라리 부스스하게 좀 표현을 해주면은 그 모발도 같이 젖어 보이는 효과가 덜 하기 때문에 클레이를 더 선호하기도 하고요. 바르고 나서는 좀 푸석푸석해 보이는 그런 정말 매트한 제품인데 이런 특징들이 헤어스프레이하고 궁합이 되게 잘 맞더라고요. 수분감이라던가 이런 게 너무 강하면은 스프레이 뿌렸을 때 이게 덜 마른 상태에서 스프레이를 뿌리면은 그게 뭔가 스프레이랑 같이 엉기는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스프레이 효과가 바로 잘 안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 얘들은 애초에 매트하다 보니까 클레이가 힘은 받쳐주면서 스프레이도 또 궁합이 잘 맞아서 클레이에 스프레이를 뿌려주면은 정말 잘 버티더라고요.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있다면은 해외에서 서양 쪽에서 들어오는 클레이 제품들이 우리 모발에 안 맞는 경우가 많아서 리뷰들을 많이 보고 사는 거를 많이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백인들의 모질과 우리의 모질이 다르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우리의 강하고 뻗치는 힘 있는 모발을 잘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무작위로 썼을 때 확률적으로 잘 맞을 확률은 아무래도 그쪽 문화권보다는 조금 낮잖아요. 이거는 써보고 모발 탁 잘 잡아주더라고요. 세팅력도 정말 좋고요. 해외에서 왔다고 무조건 쓰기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는 타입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퍽퍽하게 생긴 제형답게 얘들이 향이 은은한 그런 느낌으로 가더라고요. 요즘에는 클레이 타입도 세정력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오면서 젤 타입 수성 포마드들처럼 막 물 단다고 바로 미끌거릴 정도로 잘 씻기는 제품은 잘 없고요. 물로 충분히 풀어주고 샴푸했을 때 쫙 씻겨 나가는 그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매트 포마드의 개념으로 와서 클레이 포마드, 얘도 보시면은 다른 그런 포마드들에 비해서는 조금 퍽퍽하게 생겼죠. 그래도 이 제품을 쓰면서 리우젤이 매트 포마드들을 참 잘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그 포마드스러움을 넣어놔요. 어떻게? 왁스에서 조금 더 무게감을 더한 넘기는 스타일이 표현이 좀 잘 된다? 그런 유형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을 좋아하고 저도 자주 사용하는데 왁스스러운 느낌이 조금 강해서 양 조절을 조금 조심하는 편이에요. 제형 같은 경우에는 단단한 제형부터 거기서 살짝 풀어진 듯한 조금은 부드러운 그런 제형들도 있고요. 에스그루의 드라이 왁스라고 얘도 클레이 타입이에요. 끌금해서 사용하지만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이렇게 전 좀 단단하게 생겨서 끓는 이런 재미가 있는 제품들이 너무 좋아서 클레이 타입을 계속 찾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유수분감이 조금 풍부한 제품들을 썼을 때는 뭉쳤을 때 조금 젖은 느낌이라던가 그런 느낌이 날 수 있는데, 이런 클레이 타입 제품들은 그러니까 젖은 듯 뭉친 느낌이 별로 없어요. 사이드 파트를 조금 자연스럽게 볼륨감을 충분히 주면서 넘어간 결들을 많이 표현하고 싶을 때 클레이 제품들을 썼을 때 또 그 나름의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부분부터는 특히 주관이 많이 들어간 부분인데, 저는 제품들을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그 제품이 표현해주는 모발의 느낌과 옷의 느낌이 그런 것들이 조화가 됐을 때 더 빛을 발한다라는 느낌을 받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정장을 할 때는 포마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정장들이 보통 무게감 있는 옷감, 조금 선명한 색깔들에 모발 자체가 힘이 없고 부스스해 보이면은 조금 균형이 안 맞을 수 있잖아요. 모발에 수성 포마드 같은 광택 있는 거를 입혀주면서 옷에서도 선명해 보이는 옷의 색감과 그리고 모발의 그런 선명한 색감이 같이 조화가 됐을 때 참 예쁘다, 멋있다, 그런 이미지가 참 잘 어우러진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런 매트한 제품들, 이런 클레이의 거친 표현들은 오히려 색감이 조금 빠져있는 그런 옷들하고 어울린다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옷 소재도 조금 부드럽거나 거친 듯한 느낌, 아니면 좀 포근한 느낌, 그런 옷들하고 잘 맞더라고요. 이런 니트 소재라던가 이런 소재들, 뭔가 좀 거칠면서 색감이 너무 뚜렷하거나 선명하지 않은 그런 옷감하고도 참 어울렸던 것 같아요. 적당히 부스스하고 무광택의 거친 느낌과 이런 옷에 조금 이 옷감도 자세히 보면 좀 거친 느낌이 있거든요. 이런 털 같은 느낌들이 조화가 참 잘 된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커트가 깔끔하게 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그런 무광택과 이런 옷에 너무 선명하지 않은 느낌이 오히려 조화가 됐을 때는 여유로워 보이는, 티낸 듯 티나지 않은 듯 그렇게 꾸민 느낌이, 그런 느낌을 조금 전달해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개인적인 부분이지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이런 제품들을 구매하시거나 다음에 살 때 이런 건 뭐지? 라는 생각이 들 때 한번 참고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조만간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선비였습니다.